짠! 여러분, 저는 독수리 전망대에 왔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근데 지금 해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역광입니다. <laughs> 맨날 이렇게 역광일 때만 오네요. 그래도 이쁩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 잘 나와요. <laughs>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머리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독수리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진짜 사진 찍으면 진짜 잘 나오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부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부탁하는 거 잘 못하는데 여기서 삼각대를 놓고 찍다가는 핸드폰이 바닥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한번 염치불구하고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 could go back and make things right, I would have it undone. No, I hurt you. Yeah, I was blind. The blame is mine. Yeah, I feel the weight on my shoulders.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해요. 생각보다 러시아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에잇세컨즈에서 코트랑 이것저것 좀 두꺼운 거를 많이 챙겨주셨는데 입고 다니다 보니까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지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씻고 좀만 쉬다가 밥을 먹으러 나갈 겁니다. 그럼 이따 봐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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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저는 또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입었습니다. 짠! 이거는 그냥 기본 티셔츠고요. 이거는 에잇세컨즈에서 나온 belted wide 팬츠입니다. 진짜 예뻐요. 이게 제가 갖고 온 바지들 중에 최애 바지입니다. 이게 살짝 뭐라 그래야 되지? 회색깔하고 고동색이 섞인 느낌이에요. 잘 안 나오는데 빛 때문에. 그리고 이번 10월에 나올 에잇세컨즈의 코트입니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갈색 코트인데 이게 더블 코트로 나와 있고 여기 카라 부분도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아서 뭔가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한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살짝 덥기 때문에 안에는 반팔을 입고 이렇게 소매는 살짝 걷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가는 곳은 짬내 투어에 나왔던 그 해산물 뷔페를 갈 거예요. 그럼 일단 밥 먹고 올게요. 이따 봐요. 아니요. 옷 너무 이뻐요. 이건 진짜입니다. 춘. 와우. 반짝반짝.
Walk, keep on walking straight, straight to the hell we made.
도착했습니다.
Why always a war, babe, when we wanna come closer? Don't tell a million lies, kill the butterflies. I just wanna make things right. Walk, keep us on the road. Try to find what we had before. Get the spark ignite or is it gone? Won't you stop? Don't you shut us down.
여러분, 킹크랩 1kg입니다.
Speak before we hit the ground.
다 먹을 거예요.
Tell me now what's on your mind. I hear voices telling me you need to let him go. There's nothing there worth fighting for. I just need to know.
여러분, 저는 이렇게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배부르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와, 어머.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해산물도 너무 맛있었고 여기 오는 밤 풍경도 너무 멋있었어요. 이제 또 슬슬 편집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싱가포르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영상을 1편이랑 2편으로 나눠서 편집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두 개를 다 여기 오기 전에 올리고 오는 게 목표였는데 제가 2편을 아직 다 편집을 끝내지 못한 채 와버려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작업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이 업로드 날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꼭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데 아직은 좀 많이 미숙해서 앞으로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일단 씻고 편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씻고 올게요. 씻고 올게요. 씻고 올게요. 씻고 올게요. 안녕.
One thing is true. Do you still love me like you used to do? What if they are right? Baby, can we still Tell me that we'll be fine. Are we still in love?
짠! 드디어 끝! 잘 갈 겁니다. 안녕. 내일 봐요. 안녕. 여러분, 지금 일어났습니다. 지금은 7시 13분입니다. 물론 저녁이에요. 해가 벌써 다 졌습니다. 너무 푹 잤는데? 짠! 여러분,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쁘죠? 이거는 에잇세컨즈의 목폴라 제품입니다. 이게 또 이번에 나온 건데 굉장히 원단도 보드럽고 얇고 또 뭐라 그럴까 신축성이 좋아서 목 끼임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이렇게 살짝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tapered 형태의 진이고요. 이것도 코트, 에잇세컨즈 그레이 코트입니다. 그리고 가방까지 짠! 야틀리에라고 써져 있는 이것도 에잇세컨즈의 제품입니다. 굉장히 수납 공간도 넓고 좋아요. 여행할 때는 이런 캐주얼이 편하더라고요. 여행할 때는 뭐 챙겨 다닐 것도 많아지고 또 장시간 걸어야 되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여행 올 때는 손이 더 가더라고요. 일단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늦어서 deep sleep을 하는 바람에 일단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직 뭐 먹을지는 안 정했는데 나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Do what you do. You know that all I think about is you. Say the things you say. I don't know how you make me feel this way. I got you inside my head,
이거 하나랑 그리고 하나랑 콜라.
and you're never coming out. I don't know what you do to me. Maybe I'm insane. Oh, I just want you to stay. All night, night, baby, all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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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you to stay with me. When you're with me, I can't breathe. You are all I'll ever need, ever need. I want you to stay with me. When you're with me, I can't breathe. You are all I'll ever need. All night.
저는 이제 숙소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뭐 과자랑 커피랑 막 콜라랑 이런 거 사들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오늘은 이제 영화를 볼 겁니다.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네요. <laughs> 아침에 아니라 일어나 보니까 또 막 저녁 7, 8시여서 밥 먹고 또 바로 뭐 이것저것 사들고 들어와서 영화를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유로워요. 혼자 오니까 또 이런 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다른 아무리 친한 친구나 부모님이랑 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여행이란 게 막 그렇잖아요. 뭐지? 그렇게 자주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오면 또 언제 다시 올지도 모르니까 최대한 많이 즐기고 많이 보고 많이 먹고 그러다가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뭔가 여유를 찾는 그런 여행은 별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해외여행 와서 하루는 그냥 막 쉬고 여유롭게 아무것도 안 하고 왠지 여기 주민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laughs> 이번 컨셉을 여유로 잡고 왔으니까 또 이런 것도 <laughs> 해보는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제 영화를 보러 갈 겁니다. 안녕! 지금 간단하게 영화 보면서 사온 과자랑 뭐 콜라 이런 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스크린 쉐어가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됐다가 자꾸 끊기네요. 그래서 사온 바나나 킥이랑 과자들 됐다 마는데 지금 그냥 노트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노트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바나나 킥을 먹으면서 뭐 보는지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